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십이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은 포로 귀환민들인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라 이 장에 기록된 제사장들의 명단과 비교해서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은 잘 정비된 제사장직 중에서 하위 그룹들까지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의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일 차 귀환했던 사람들의 명단과 비교해 볼 때 십이 장에 기록된 명단은 선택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에 그 시절에 활동했던 중요한 제사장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고 팔 절부터 구 절에 성전에서 제사장을 돕는 중요한 레위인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 에스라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는데 그는 이 차 포로 귀환자들의 지도자였습니다. 팔 절에 나오는 맛다니아는 느헤미야 시대에 찬양들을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구 절에 박부가와 운노가 레위인들과 마주보고 섰다는 것은 교창을 부른 것으로 추측됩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대제사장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에 제사장 가문의 지도자들의 명단이 앞서 나온 명단과 중복되어 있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레위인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 페르시아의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때 왕 다리우스는 다리우스 이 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육 절에 잇도의 아들 스가랴는 에스라 시대에 선지자 역할을 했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십사 절에 찬양하는 지도자급 레위인들은 다윗의 명령을 따라 둘로 나뉘어 서로 마주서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들은 과거 자신들의 조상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고 있게 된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는 성전 문들에 딸린 창고를 지키는 성전 문지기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창고에는 십일조와 백성의 예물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명단들을 연결하는 사람은 요사닥이라는 대제사장인데 그는 포로기 이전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를 중심으로 포로기 이전과 이후가 연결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십칠 절부터 예루살렘 성벽 복원에 관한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성벽 완성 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하고 성 안의 질서가 회복된 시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돕기 위해서 타악기와 현악기 연주와 노래로 섬길 레위인들이 소집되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 성 주변 약 십삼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마을들에 모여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모세 율법을 따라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한 후 백성과 성문과 성벽도 청소도 하고 손질도 하면서 정결케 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의 지도자들에게 두 무리의 찬양대와 함께 성벽 위로 올라가게 하였습니다. 찬양대의 절반이 각기 다른 길로 돌아가서 다시 만나게 하였습니다. 한 찬양대는 오른쪽의 거름문을 보고 성곽 위로 행진하게 하였습니다. 한 행렬을 서기관 에스라가 이끌었고 찬양대원들은 다윗 시대에 만들어진 악기를 들고 성벽을 돌았습니다. 이들은 동쪽 수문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느헤미야는 처음 행렬과 반대 방향으로 향하는 두 번째 무리를 따라갔습니다. 삼십구 절에 나오는 문들은 성벽 아래에 설치되어 있었고 그 문 위로 길이 있어서 백성들이 행진하였습니다. 양문을 거쳐서 성을 다 돌고 내려와서는 두 행렬이 다 같이 하나님의 전에서 재회하였습니다. 성전에 모여서 찬송을 부르며 기뻐했습니다. 사십삼 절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많은 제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자들도 나오고 어린 아이들도 다 나와서 큰 찬송을 부르니 그 소리가 멀리 멀리 퍼져 나갔습니다. 성벽 봉헌식을 마치고 백성들은 성전의 창고를 맡을 관리자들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잘 정리하여 두도록 하였습니다. 거기에 성전 제사에 필요한 거제물과 처음 익은 열매들과 십일조 등을 보관하였습니다. 이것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역에 감사하며 섬기는 자들의 필요를 채운 것입니다. 물론 그 목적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위해 먼저 자신을 성결케 한 후에 성전에서의 예배를 섬기기 위한 제반 사역을 질서 있게 수행하였습니다. 과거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세워졌던 사역들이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때에도 이어지고 있었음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유다 사람이 기꺼이 헌신을 하게 되었습니까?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의 헌신과 섬김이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한 것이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이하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 이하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